참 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교리 하나 알고 가자 요리문답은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번의 문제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팔십 번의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드루 이외 종도들의 정당한 후계자는 누구뇨? 네, 베드로를 제외한 나머지 사도들의 적합한 후계자들은 누구입니까? 자, 이 말씀입니다. 거기에 답은 주교들이니 저들은 로마 교황의 임명을 받아 각 지방교회를 맡아 다스리느니라. 네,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요, 사도들의 적합한 후계자는 주교님들이시니 이분들은 교황 성하의 임명을 받아 각 지방교회, 그러니까 지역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주, 지역교회를 맡아 지도하고 다스리십니다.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역교회라는 것은 넓게는 각 나라를 말하고요. 또 이렇게 좁게는 각 교구를 말합니다. 자, 팔십일 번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주교를 도와 신자 구령 사업에 종사하는 이는 누구뇨? 그러니까 주교님들과 함께 신자들의 구원 사업에 헌신하는 이들은 누구입니까? 자, 이 말이죠. 거기에 답은 사제들이니 저들은 주교 감독하에서 그 맡은 신자들을 다스리느니라. 자, 구원 사업에 헌신하는 이들은 누구입니까? 자, 주교님들과 함께 예, 사제들이니 이분들은 주교의 지도하에 자신에게 맡겨진 신자들을 사목합니다. 자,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팔십이 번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예수 당신 교회에 맡기신 치교권은 무엇이뇨? 자, 그러니까 치교권, 교회를 다스리는 권한을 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말이에요. 거기에 답은 신품권과 교정권이니라. 네. 자, 그 바로 밑에 나오기 때문에 부연 설명 안 하겠습니다. 자, 팔십삼 번의 문제 보겠습니다. 신품권은 무엇이뇨? 네. 거기에 답은 신품권은 신품성사로서 어, 받는 권한이니 교회 예식을 거행하며 신자들의 영혼을 거룩케 하는 권한, 권인이라. 그러니까 그 신품성사는 신부님들, 사제님들만 받는 거죠. 예.
자, 신품권은 그러니까 사제가 받는데 교회의 예식을 거행하고 또 신자들의 영혼을 거룩케 한다. 다시 말하면 성화시킨다 이 말입니다. 그 권한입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사 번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교정권은 무엇이뇨? 예, 교정권은 무엇입니까? 거기에 답은 교정권은 가르치고 법을 세우고 판단하고 관리하는 권이니 교황은 온 천주교회에 이 권을 가지시고 주교들은 자기 지방에서만 가지느니라. 제가 다시 한번 읽고 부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까? 하겠습니다. 좀 어렵게 들리니까. 자, 교정권은 가르치고 무엇을 가르쳐요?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고 이 말입니다. 법을 세우고 판단하고 관리하는 권이니, 다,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 법규를 제정하고 판단하고 관리하는 권한이니, 자, 교황은 온 천주교회에 이 권을 가지시고, 지금 말로 풀으면 교황님은 천주교회 전체에 이 권한을 행사하고, 자, 주교들은 자기 지방에서만 가지느니라. 주교님들은 자기 지역에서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다섯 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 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